되죠. 근데 천열, 이즈미열이라든지 A형 간염, 이건 식품을 통해서 매개되는 경구 감염병이었고요. 노로바이러스는 식중독이니까 당연히 식품을 매개로 해서 전파될 수 있죠. 자, 그래서 십 번의 답 이 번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십일 번. 식품의 품질을 개량 및 유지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첨가물은 뭐 이렇게 분류하는 문제가 요즘에 간혹 이렇게 나오고 있죠. 자, 그럼 우리가 식품을 개량, 유지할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. 일 번 유화제, 이 번 추출제, 삼 번 산화방지제, 사 번 표백제. 이거 해당이 되는 건 딱 하나밖에 없네요. 뭐냐면, 예, 유화제. 뭐 밀가루 개량제라든지 유화제, 호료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됐었죠. 자, 답은 일 번인데 이 번에는 추출제 보세요. 그럼 추출제는 우리가 그렇게 분류했을 때 어떤 용도에 해당이 되냐면, 네, 원래 식품 제조에 필요한 거. 그 다음에 산화방지제는 뭐에 해당이 되냐면 부패, 변질을 방지하게 사용하는 거죠. 그 다음에 표백제는 뭐였어요? 관능을 만족시키기 위해서. 자, 그래서 십일 번의 답 일 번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십이 번 고등어, 가다랑어포, 전갱이 등을 섭취함으로써 발생하는 식중독의 원인 물질은 그랬어요. 고등어, 가다랑어포. 자, 이런 거는 붉은 살 생선들이죠. 자, 이런 붉은 살 생선에 어, 풍부한 아미노산이 있었죠. 근데 이런 히스티딘이 모르가넬라 모르가니균 같이 탈탄산 효소를 만드는 균에 의해서 탈탄산 반응이 일어나면 뭐가 만들어져요? 히스타민 때문에 알레르기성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었죠. 자, 그래서 고등어, 가다랑어포, 전갱이 등을 섭취함으로써 발생하는 건 알레르기성 식중독이고요. 자, 이런 알레르기성 식중독이 뭘 찾으라고 했어요? 원인 물질 그랬으니까 뭘까요? 히스타민. 그쵸. 답은 사 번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보, 그게 뭐 맨날 보는 뭐, 아, 이 알레르기성 식중독의 원인 물질 찾아라. 이게 아니라 조금 다른 형태로 나온 문제가 되는 거죠, 이거는. 자, 그래서 십이 번의 답 사 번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십이 번의 답 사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삼 번. 피마자씨에 함유된 독성분입니다. 옳지 않은 거. 뭐, 이거 우리가 다 알긴 하지만 다시 한번 조금 볼까요? 오늘 나누렸던 프린트 팔 페이지 잠깐 보시면은요. 자, 피마자 그러면은 독성분은요, 리신, 리시닌, 알레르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데 리신은 단백질이었죠. 근데 독성이 되게 강한 편이지만 열에 쉽게 파괴될 수가 있는데요. 왜 독성이 강하냐면은요, 독, 적혈구를 응집시키거든요. 적혈구를 응집시키는 식물성 헤마글루티닌이라고 얘기할 수 있었죠. 그 다음에 알칼로이드인 리시닌이 있어요. 리시닌. 그래서 리시닌은 리신보다 독성은 좀 약한 편인데요.
함량도 좀 적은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알레르겐은 피마자 박에 주로 많이 함유되어 있는 편인데 비교적 열에 강해서 어, 잘 파괴가 안 되는 편이에요.